안녕, 나 경북보건대 다니는 간호학과 학생인데 우리 학생회장이 할 말 있대. 댓글 예쁘게 써줘. 잘 들어줘.
네, 저희 이번에 경북보건대학교 26년 수시 모집 공부하러 나왔는데요. 이번에 70주년이라서 역사도 깊고 저희 보건 사업의 의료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실습실 환경도 굉장히 좋고 이런 실습 건물이 무려 2개나 있습니다.
짱이다, 짱!
네, 저희 그래서 저희 교수님들도 되게 빵빵하게 있고요. 수업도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학생들한테 관심도 많으십니다.
교수님 사랑해요.
그리고 저희 학교를 위해서 저희 총장님이 열심히 카페도 공사하시고 저희 실습실 환경도 더 좋게 하시고 있으니까 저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저희랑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회장 얘기 잘 들었지? 댓글 예쁘게 써줘라.
네, 감사합니다.